자, 안녕들 하십니까? 날씨가 따뜻해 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날씨 탓으로 사람들이 짜증을 내고 화를 낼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특히나 미세먼지나 초미세먼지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총기 난사 심합니다. 미국에 그런 경우가 많지. 대한민국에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와, 누구를 살해하고 홧김에 그렇게 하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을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알고, 아, 내가 화를 지금 뭐 때문에 내지? 미리 짐작해서 알고 그것을 조절할 줄 아는 사람은 자기 운명을 바로 잡습니다. 뭣도 모르고 에이씨 하면서 이판 사판이다 이러면 어려워요. 힘들어져요. 더군다나 여러가지 병으로 인해서 자살을 한다든가 타인에게 상처를 입힌다든가 그렇게 되면 엄청난 손실이 오는 거죠. 그런 경우는 없어야 하는 거죠. 적당하게 중도를 걸으면서 그 원인이 어딘가를 알면 결과가 나오잖아요. 아, 내가 지금 이 그렇게 흥분되게 생각할 필요도 없는데 이 왜 이렇게 일이 되나, 그걸 알면 아, 알겠다, 그게 나오잖아요. 아, 지금 그래서 그렇구나. 날씨 탓이구나.
환경 탓이구나. 그걸 알잖아요. 내가 복잡 미묘하고 막 어렵고 힘들고 이런 거 옛날 같으면 별거 아니거든요. 별거 아니라. 아, 이거는 이거고 저거는 저거고 이렇게 해서 이러니까 막 딱 그렇다 이렇게 마음을 놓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혼란 속에 빠져들고 이거 뭐 이거에 씨 이래 되는 게 날씨 탓이라, 이런 환경 탓이라, 그걸 미루어 짐작할 수 있다는 거죠. 아, 지금 그렇구나. 이는 초미세먼지나 미세먼지는 공기 중에 물이 비가 한번 와버리면 깨끗하게 사라지거든요. 우리 몸에 비가 오면 되는 거거든요. 샤워라도 한번 샥 하고 목욕이라도 한번 샥 하고, 그러면 짜증이 좀, 그러면 정신이 좀 조금 낫습니다. 그렇다 해서 뭐 호흡기관에 그게 더 좋아진다거나 그런 건 아닌데, 시원함을 좀 따뜻한 물로 하면 따뜻한 물대로 그래도 좀 기분이 낫다는 겁니다. 기분이 낫다는 거죠. 그렇게 하고서 또 생각을 해보면 별거 아니라, 그 별거 아니라. 아, 그렇구나. 별것도 아닌데 뭐 그렇게 내가 짜증을 내고 힘들어 했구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대기 오염 물질이 많거든요. 그게 우리 삶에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아, 저 공기 좋은 데 가면 시원하고 머리가 시원하고 그렇습니다. 그런 데 가서 있으면 막 상쾌하고 짜증 안 나고 막 그렇습니다. 그런 데서 한 몇 달 있어 보면 막 좋습니다. 이 모든 것을 잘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서 판단해 보시면 여러분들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리고 어진 사람입니다. 설법을 마치겠습니다.